MSI는 저렴한 보급형 gaming 노트북부터 고성능의 하이엔드 제품까지 정말 다양한 gaming 노트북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해볼 제품은 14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RTX 4080 그래픽을 탑재하여 높은 성능은 물론 동일한 스펙 구성의 노트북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가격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MSI 벡터 17 HX A14VHG i9 QH 모델에 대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제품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노트북과 함께 현재 이벤트로 MSI gaming 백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17인치의 거대한 사이즈이다 보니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백팩이 같이 오는 점은 좋았습니다. 노트북 패키지의 구성품은 노트북 본체를 비롯하여 330W의 전원 어댑터는 물론 MSI의 유선 gaming 마우스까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데 고가의 제품인 만큼 이런 후한 구성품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노트북 본체를 살펴보면 코스모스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 깔끔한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하이엔드 제품인 만큼 그에 걸맞은 디자인을 갖춘 모델입니다. 메탈 새시를 기본으로 견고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트 구성도 주로 시즈 모드로 두고 쓰기 좋은 제품인 만큼 주요 포트들은 후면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후면에는 RJ45 유선랜 포트, HDMI 2.1 포트, 켄싱턴 락홀, USB 3.2 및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 전원 포트가 있고 좌측에는 썬더볼트 4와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 SD카드 리더, 오디오 잭, 마지막으로 우측에는 USB 3.1을 지원하는 A타입 포트 2개와 USB 3.2 및 USB PD 충전, 디스플레이 출력 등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유선 랜부터 썬더볼트 4까지 모든 포트를 갖추고 있고 책상 위에 고정해두고 쓸 때는 주요 포트들을 후면에 배치하여 선정리를 하기에 용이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7인치 16:10 비율의 WQXG 해상도의 IPS 패널을 탑재하였는데요. 240Hz의 주사율과 400니트의 최대 밝기, DCI P3 기준 100%의 색영역까지 상당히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이 모든 스펙을 17인치라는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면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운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gaming 노트북에서는 흔치 않은 웹캠 shield까지 갖춰서 개인정보 면에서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키보드는 full size tenkey 배열의 키보드를 탑재했는데 스틸시리즈 펄키 RGB 백라이트가 적용된 키보드로 아주 화려한 구성입니다. 타건감도 아주 훌륭하고 키 배치나 단축키 표기 같은 각종 편의 기능이 잘 되어 있어서 키보드에 대한 만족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이제 빠르게 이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CPU는 인텔의 최신 하이엔드 프로세서인 Core i9 14900HX 24코어 32thread 프로세서를 탑재하였고 그래픽은 175W의 TGP를 갖춘 RTX 4080, 마지막으로 램은 DDR5 규격의 16GB dual 채널 메모리를 탑재했습니다. 스펙 소개에 이어서 하판 분해를 통해 내부 구성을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하판은 디스플레이 힌지 쪽 커버를 먼저 제거하고 나사를 모두 풀어준 뒤에 분해를 하면 되는데요. 우선 분해하자마자 튼실한 heat sink 구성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쿨러 부스트 5 기술이 적용된 만큼 cooling 구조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CPU와 GPU 합산 250W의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는 MSI 오버부스트 기술이 들어간 만큼 cooling 솔루션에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램 커버를 벗겨내면 두 개의 DDR5 8GB 메모리가 보이고 기본 16GB dual 채널 구성에 별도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SSD 구성도 한 개의 1TB NVMe SSD를 기본으로 추가 슬롯이 한 개 더 있어서 총 2개의 SSD 용량 확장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도 90W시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필요한 상황에 적절한 배터리 타임으로 사용도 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MSI 벡터 17HX의 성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네벤치 1, 23 CPU 벤치마크를 구동해봤는데요. 멀티코어는 28,276점, 싱글 코어는 2157점으로 아주 높은 점수가 나왔는데요. 전세대 데스크탑 버전 i7 13700과 유사한 점수로 하이엔드 제품다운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3D Mark로 그래픽 3종 테스트 결과 파이어스트라이크 43,778점, 타임스파이 19,654점, 포트로얄 12,237점으로 측정이 되었는데요. 175W의 아주 높은 TGP에 RTX 4080 칩셋이다 보니 아주 높은 점수가 나왔고 데스크탑 버전의 RTX 4070과 거의 동일한 성능이 나왔습니다. 벤치마크 테스트 간의 발열과 소음도 측정해봤는데요. 발열은 대기 상태에서 주로 프로세서가 위치한 중앙 부분만 살짝 온도가 높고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full load 상태에서도 프로세서가 위치한 중앙 부분이 30도씨 후반 정도로 비교적 온도가 높았고 그것을 제외하면 높은 성능임에도 발열 제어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소음은 높은 cooling 성능만큼 좀 있는 편이었는데 대기 상태에서는 30dB, full load 상태에서는 평균 58dB 정도로 팬 소음이 있는 편이었는데요. 고성능 제품인 만큼 소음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가야 할 것 같고 좋은 gaming 경험을 위해서는 헤드폰이나 이어폰 사용을 권장합니다. 다음으로 게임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gaming 테스트입니다. 가장 먼저 오버워치 2 플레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WQXGA 해상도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530프레임에 하위 1% 160프레임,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195프레임에 하위 1% 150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오버워치 2는 최고 옵션에서 사양을 좀 더 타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200프레임에 가까운 평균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높은 옵션 정도로 옵션 타협을 해서 좋은 품질로 게임을 즐겨도 평균 365프레임, 하위 1% 135프레임이라는 아주 높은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테스트입니다. WQXG 해상도 최저 옵션은 평균 280프레임, 하위 1% 115프레임을 보여주었고 All Ultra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170프레임, 하위 1% 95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All Ultra 옵션에서도 평균 150프레임 이상을 보여주었는데 높은 해상도임을 고려하면 정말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3 울트라 국민 옵션에서는 평균 240프레임, 하위 1% 105프레임 정도로 WQXGA 고해상도의 240Hz 디스플레이로 배그를 즐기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인 고사양 게임인 사이버펑크 2077도 테스트해봤습니다. 우선 WQXGA 해상도 벤치마크 기준으로 옵션별 ray tracing, DLSS 여부에 따라 테스트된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높은 해상도임에도 175W급 RTX 4080을 탑재한 만큼 정말 높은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실제 in-game 플레이 기준으로도 ray tracing과 DLSS를 켠 중간 옵션 기준 평균 75프레임, 하위 1% 40프레임으로 고해상도에서도 아주 부드러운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 사양이면 스토리를 진행하고 게임을 즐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양이었습니다. 추가로 제가 즐겨 플레이하고 있는 포르자 호라이즌 5도 플레이해봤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5는 옵션 설정에 따라 ray tracing 성능과 그래픽 성능을 상당히 요구하는 게임 중 하나인데요. WQXGA 보통 옵션 기준 평균 215프레임, 최고 높음 옵션은 평균 130프레임 정도로 아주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최고 높음 옵션에서 100프레임을 넘기기도 힘든 제품들이 많은데 MSI 벡터 17HX는 아주 여유로운 성능을 보여줘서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어떤 게임을 구동하든 간에 정말 쾌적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이었는데요. MSI의 OO Boost 기술이 적용되어 CPU 75W, GPU 175W로 합산 250W까지 최대 출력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실제 게임 성능 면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cooling fan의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만큼 cooling 성능도 아주 좋은 편이라 발열 스트레스가 적어 게임을 더욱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MSI 벡터 17HX 모델은 높은 성능은 물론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모델로 하이엔드 제품군에서는 말 그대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2024년 6월 danawa 최저가 기준 약 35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 자체는 비싸 보일 수도 있지만 동급 제품 중에서는 저렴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사실 300만원 이상의 게임 노트북들은 수요층이 정해져 있는 제품인 만큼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gaming 데스크탑 조립이 더 나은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공간 효율성이나 이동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으신 분들, 모니터나 키보드, 스피커 등 별도 외장장치 필요 없이 고성능 gaming 컴퓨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런 제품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 채널에서도 다룬 내용이지만 이제 노트북 프로세서와 데스크탑 프로세서 간의 성능 차이가 과거에 비해서 정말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구매해서 쓰기에도 정말 좋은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휴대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고스펙, 고성능 제품이 필요하시다면 MSI 벡터 17HX gaming 노트북을 추천해드립니다. 여기까지 MSI 벡터 17HX A14VHG i9 QHD gaming 노트북 리뷰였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